오늘은 2025년 10월 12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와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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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합니다. 제가 오늘 여기에서 밤샘을 했어요. 우리 백구하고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또 국화꽃을 다듬고 양주 하이꽃 도매단지 풀립꽃농원 010-5645-9153입니다. 진짜 분갈이 너무너무 잘하시거든요. 아, 이제 또 이 아름다운 국화를 보십시오. 아우, 제가 여기를 오늘 싸그리 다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융전 제품으로 예, 네, 이렇게 융전 특허창 칼라, 융전 싱싱 팥칼라, 융전 슈퍼 응진충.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주셔가지고요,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. 여기다 이제 더 다시 놔야 돼요. 그제 저기를 가져가느라고 제가 보십시오. 아, 완전히 다 청소를 했어요. 이제 여기에다가 무엇을 놓을지 차례차례 정리를 해야죠. 백구야, 자, 괜찮아. 눈치 안 봐도 돼. 응, 여기서 자. 얼마나 피곤했어. 실컷 자. 아, 우리 이렇게 융전 자리를 주셨어요. 대표님께서 우리 융전 뿌리풀 빅맥스, 융전 킥탄탄 칼슘 골드, 융전 해조크림, 융전 미량근, 융전 청정잎으로 지금 다 이렇게 좀 시들어져 있는 꽃들을 다 살렸습니다. 야, 다 이제 많이 살아나죠. 아, 사람 손처럼 무서운 게 없어요. 아, 여기 이거는 지금 옥천 새소리 농장 김길수 회장님 사과대추입니다. 010-395-9942예요. 여기 이걸로 지금 이제 제가 낱개도 하고 되게 예뻐요. 포장도 정말 잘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는데 지금 혹시라도 이게 색상이 너무 익어버릴까봐 이렇게 벌려놨어요. 참 고마우신 풀린 농원입니다. 아, 천사의 나팔꽃. 아, 정말 아름답죠. 이 사과대추 하나 먹어봐야 되겠어요. 아, 얼마나 맛있는지. 여기 지금 진짜 아삭아삭하네요. 사과대추를 좀 판매를 해야 되네, 여기서. 야, 아, 진짜 맛있네. 옥천 사과대추입니다. 야, 당도가 정말 뛰어납니다. 옥천 사과대추 새소리 농장 김길수 사장님 010-3951-9942번입니다. 우리 융전 킥탄당 칼슘 골드, 융전 미량유소백, 융전 특허창칼라, 융전 멀티 169, 융전 유기비 컨트롤, 융전 수정에너지, 융전 신브리탄, 융전 특허파평 말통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어요. 010-3951-9942로 주문하십시오. 정말 맛있습니다. 품격으로 가실 수 있는.